보통 분들은 이제 백스윙은 신경을 안 하고 신경을 안 쓰고 계속 치면서 띄우려고 그래. 근데 채가 안 떨어지는 이유도 얘를 자꾸 뒤로 보내는 거야, 이렇게. 어? 형 같은 경우는 손목을 안 돌린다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내 헤드가 내 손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드는 거야, 그냥. 높게 들어야 돼. 이런 느낌으로. 헤드가 가면서 이렇게 하면 뛰기가 힘들어져, 공이. 자, 내가 한번 쳐볼게. 근데 보통 4번 아이언으로 이렇게 뛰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들고 내려쳐, 그냥. 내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심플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찍어 치는 거랑 눌러 치는 거랑 내 입장이 좀 다르다 생각해, 나는. 봐봐. 왜 악순환이 되냐면, 일단 백스윙이, 봐봐. 올라가야 다운 때 얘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다운 블로우가 이렇게 형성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일단 백스윙이 올바르지가 않은데 얘를 다운 블로우를 자꾸 하려고 그러면은 얘가 뒤로 간 상태로 다운 블로우를 하려고 하면 얘는 정말 내가 몸을 잘 써서 얘를 몸을 갖고 와서 이렇게 갖고 오지 않는 이상은 되게 힘들어. 내 생각은 그래. 근데 손목을 안 돌리고 얘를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들어주만 줬어. 돌기만 하면 얘 그냥 떨어지게 돼 있어. 밑으로. 그러니까 하향 타격을 하는 거지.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백스윙 올라갈 때 내 손보다 헤드가 항상 앞에 있어야 돼. 여기까지는 앞에 있어야 돼. 여기 뺐으면 들어.
아, 위로 그냥 들어.
들어. 근데 처음에는 이게 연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공이 우측으로 많이 열릴 수가 있어. 일단은 나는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걸 되게 싫어해. 그래서 처음에는 계속 푸시를 내고 페이드를 내고 이런 연습을 많이 했지. 자, 한번 다시 쳐볼게요.
아, 프로님들은 아이언 3번, 2번도 있잖아요.
형은 2번까지 갖고 다니지.
아, 이것도 똑같은 맥락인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다 똑같아.
3번 이상 넘어가면 좀 진짜 치기 어렵다 그러는데.
근데 나는 약간 롱채를 좋아해서 예전에 우드를 정말 잘 쳤거든. 근데 지금은 2번 아이언이 무기야. 오늘 나를 무지하게 힘들게 하네, 이 새끼. 구독 안 하면 혼나는 거야, 이 자식아. 그 대신에 그건 있어. 그러니까 내가 뭐 4번까지 그냥 구질에 따라 틀리지만 그때그때 내가 이제 피니시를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어.
음,
그때 뭐냐면 내가 그냥 이거를 2번인데 피니시를 안 하고 한번 쳐볼게. 어때?
열리네, 확 열리네.
열리지? 그러니까 롱채는 끝까지 안 치면 열려.
아,
얘는 끝까지 피니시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오,
이게 내 구질이야. 2번 아이언 구질. 그치, 페이드지. 예. 원래는 다른 아이언들을 내가 똑바로 치기 때문에 내가 얘도 똑바로 쳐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 처음에. 근데 진짜 이런 채들은 똑바로 쳐야 되게 어렵거든.
그렇죠.
나만의 구질이 있으면 내 무기가 될 수가 있어.